멀티탭을 새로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기존에 사용하던 8구짜리 멀티탭이고요. 멀티탭을 새로 구매하게 된 이유는, 자, 여기 부분, 여기 켜짐 꺼짐 이 부분이 지금은 정상적으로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이게 스파크가 여기가 좀 튀더라고요. 그래서 막 타닥타닥 막 거리면서 스파크가 좀 튀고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좀 불안하죠. 예, 이런 경우에. 그래가지고 멀티탭을 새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요건 8구짜리인데 다이소라든지 일반 마트에 가니까 6구짜리까지는 좀 있는데 8구부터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서 이제 구매를 하게 된 거고, 이제 새로 들어온 것도 이제 소개를 같이 시켜봐 드려 보겠습니다. 요거예요. 여기 이제 새로 도착한 건이고요. 이렇게 아주 꼼꼼하게, 택배는 어떻게 오나 싶었는데 이렇게 꼼꼼하게 잘 포장돼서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거를 이제 포장지를 걷어냈고요. 이런 식으로 제품이 도착했습니다. 제품 한번 뜯어가지고 다시 한번 볼게요. 기존에 8구짜리를 쓰면서 여유 공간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한두 개 정도 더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기왕 구매를 하는 김에 8구짜리에서 이번에 이제 19짜리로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정도 개수는 일반 다이소나 마트에서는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 자, 제가 구매한 제품은 자, 여기 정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뭐 안심되는 거는 여기 보니까 검사 확인, 이 검사 도장이 있네요. 이거는 이제 제품 납품하기 전에 이제 검수를 받죠. 이제 검수했을 때 여기 도장을 받아가지고 통과가 됐다는 이제 그런 뜻인 거죠. 그래서 KC 통과한 제품이고요. 제품 보니까 여기 뭐 콘센트, 생산국이 대한민국이네요. 요즘에 이제 해외 생산들도 많이 있는데 이건 좀 대한민국에서 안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조사가 현대일렉트릭이라는 곳이에요. 이제 콘센트 정보는 보면은 제가 구매한 내역들을 한번 이제 찾아보니까, 이 제품이 블랙 알루미늄이라는 모델이에요. 블랙 알루미늄. 그리고 이거는 19짜리 제품입니다. 자, 해당 제품이 블랙탭, 네, 블랙탭이라는 모델인데 불과 열에 강한 난연 내열 복합 PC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길이도 이걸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길이가 1.5m, 2.5m, 5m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이제 기존에는 이제 1.5m짜리 쓰다가 약간 짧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기왕 이제 주문하는 김에 2.5m짜리로 구매를 했습니다. 요런 식으로요. 여기에 보니까 이렇게 이 커버가 있습니다. 이 커버가 뚜껑을 열어 가지고 여기서 이제 켜짐, 꺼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처음에 이게 구매할 때 보니까 지금은 조금 이제 부드러워졌습니다. 근데 이게 처음에는 너무 빡빡해 가지고 이게 잘 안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여기 끝에 머리, 여기 양쪽 끝에 머리 부분만 아주 미세하게 WD를 한 방울 정도씩만 여기다 이렇게 뿌려줬습니다. 뿌려주고 한두 번 이렇게 더 해주니까 그 다음에 아주 부드러워졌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처음에는 뭐 잘못됐나 불량인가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이거는 뭐 제품의 새 제품에서 이렇게 뻑뻑했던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은 뭐 아주 부드러워졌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한번 전원 연결 한번 해볼게요. 자, 콘센트 연결을 할 거고요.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잘 들어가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꽂고 나서도 몇 번씩 한번 이렇게 확인을 좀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한번 꽂아놓고 나면은 뭐 거의 뭐 뺄 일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아주 꼼꼼하게 흔들리지 않는지 이렇게 잘 고정을 해 놨고요. 네, 전원을 연결했습니다. 네, 잘 들어오네요. 불도 잘 들어오고요. 여기 뭐 커짐, 껴짐 뭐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잘 들어옵니다. 뭐 평상시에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닫아놓고 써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원 선을 이렇게 대지 않는 거를 산 이유는 거의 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평상시에 이렇게 쓰고 그렇지 않을 때는 요거 그냥 한 번에 끌 수 있는 제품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게 구매를 한 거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렇게 전원 차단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거를 필요로 하신 분들은 그런 제품을 구매해도 될 것 같아요. 기존의 제품은 여기 8구짜리, 요게 19짜리니까 딱 요 두 개만큼, 19치만큼이 이제 더 있는 그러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퀄리티는 확실히 좋아 보입니다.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제품인 거고 퀄리티가 높아요. 예, 전원 선 자체도 보니까 이게 아주 두껍습니다. 두껍고 뭔가 좀 믿음이 가는 그런 제품이 있어요. 가장 궁금한 거는 가격이겠죠. 이제 제가 산 이 블랙 알루미늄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8구짜리 기준으로 33,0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택배로 받았으니까 배송비는 3,100원 추가로 더 낸 거죠. 제품 가격 자체만 놓고 보면은 33,000원짜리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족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 처음 사용하는 거지만 크게 뭐 내구성에 대한 걱정 없이 오랜 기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용하는 동안에 안전하게 또 쓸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전원선을 연결해 가지고 써야 되는 멀티탭이 필요하신 경우라면은 이런 제품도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공유를 한번 해봐 드립니다. 저도 잘 사용해 보겠습니다.